우리가 나눌 은혜의 말씀의 제목은 후회하지 않을 미래를 맞으려면, 후회하지 않을 미래를 맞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예비하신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살아오면서 경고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경고를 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는 군사지역에 가면 경고, 접근 금지 이렇게 쓰여 있는 그 글귀를 본 적이 있었고, 또 산간 계곡 같은데 혹은 강가에 가면 수영 금지, 경고 이렇게 써붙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민통선 근처에는 경고, 지뢰 위험지역 이렇게 아마 쓰여 있는 곳이 곳곳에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경고를 무시하면 그 경고의 위험을 고스란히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가끔 만용을 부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영 금지라고 분명히 써, 쓰여 있는데 그 경고를 무시하고 수영하다가 익사사고를 당하는, 그러니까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위험천만한 짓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고할 때는 경고를 주의 깊게 보고 경고를 따라야 됩니다. 성경은 이처럼 경고의 책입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는 마땅히 가야 될 길과 해야 될 일이지만 반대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렇게 하지 아니할 때에 대한 결과에 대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경고도 주목해야 되지만 마땅히 해야 될 일과 갈 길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주목하고 주의 깊게 따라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성경은 바로 그와 같은 책인데 오늘 이 본문을 비롯해서 다섯 번이나 무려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끔찍한 경고입니다. 어떤 경고였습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희들은 그 결과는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결과는 무엇인가? 그것을 한 번도 아닌 다섯 번을 강조했다면 매우 중차대한 경고요, 주의 깊게 우리가 보고 드려야 될 말씀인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충분히 알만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설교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경고 내지는 마땅히 가야 될 길과 할 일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경고를 주의 깊게 새기지 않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마땅히 가야 될 것에 주목하면서 순종해야 되는데 거역을 합니다.
오늘 이 결과에 대한 엄중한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부제를 정한다면 어쩌면 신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믿는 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잘못 믿는 자들에 대한 엄중한 경고입니다. 저희들은 이 경고에 해당되지 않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 경고를 받았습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경고를 받고 불법의 대가는 슬피 울며 이를 갈는, 후회하고 땅을 치고 통곡을 해도 바뀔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한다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악인입니다. 이게 불신자가 아닙니다, 사실은. 여전히 자기 뜻대로 자기가 왕이 돼서 살아가는 사람은 악인입니다. 그런 사람은 불신 세계에도 있지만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세계 속에서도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만, 모양으로만, 거칠애로, 외식으로 믿고 내용적으로는 여전히 악인인 사람들은 어떤 경고에 해당되어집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됩니다. 엄청나게 통탄하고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영원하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왕의 초청을 받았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입니다. 교회는 다니는 교인인데 그가 구원받은 적이 없습니다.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해진 적이 없고 경건하게 살지 않은 자입니다. 이렇게 예복을 입지 않은 자의 결과는 바깥에 끌려나가서 내던져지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갑니다. 왜 내가 초청받았을 때 예복을 입지 않았을까? 왜 내가 그 초청에 부응하는 그리스도의 옷, 새 사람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 옛사람인 채로 그냥 살았을까? 예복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의 옷, 즉 내 육신의 정욕과 욕심과 이기심과 교만을 내려놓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겁니다. 진리로 옷 입는 겁니다. 예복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했던 게 이 예복에 해당되어지는 겁니다. 예복을 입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로 우리가 옷을 입어야 됩니다. 내 옛사람은 다 벗어버리고 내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경고가 따르는 겁니다. 엄청난 경고입니다. 네가 충분히 옷을 갈아입을 기회가 있었는데 왜 옷을 갈아입지, 갈아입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초청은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압니다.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인격을 이루고 복음으로 순종하지 않았다는 이야기. 진리를 멸시하고 진리를 거역했어요. 그래서 결과는 참담한 그 결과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심하게 주의 깊게 우리 가족과 친지들과 지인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표면적인 위장된 옛사람의 교인인가? 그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진리로 무장하고 살아가는 진정한 예복을 입은 사람인가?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안타까운 참담한 결과를 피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이것은 쉽게 이야기하면 진리로 품격을 이루어가고 진리로 품행으로, 품, 진리 품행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쩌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진리가 이끌어가는 진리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진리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 야망대로, 자기 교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초청은 받았지만 예복을 입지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외식. 외식은 쉬운 말로 위선입니다. 위선하는 자. 그게 비슷비슷합니다. 겉으로만 믿는 척하는 사람입니다. 눈가림식 종교 열심자입니다. 마음에는 도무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습니다. 진리를 존중하고 진리와 일치시키려는, 진리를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진리를 갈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데 인간관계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그 취향적으로 기호에 맞기 때문에 종교 생활하는, 이를테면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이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종교적인 다양한 열심들도 포함됩니다. 절기마다 모이고 초하루는 날 모이고. 그런데 속으로는 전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외식입니다. 이중적인 태도입니다. 전혀 진리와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살아가면서 자기 열심으로 자기 노력으로 열심히 잘 믿는 것처럼 포장하면서 살아가는 무리들입니다. 이들의 결과는 무엇이냐? 예외 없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말씀을 전하고 나눌 때 보면은 항상 나는 예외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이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외식 신앙자는 아닌가? 그러면 왜 외식에 빠지게 되느냐? 가장 큰 이유는 나는 교회에 소속돼 있어. 나는 십수년간 혹은 이십 년, 삼십 년 교회 다녔어. 나는 직분이 있어. 그런 것들을 앞세워서 자신을 속이는 겁니다. 속고 있는 겁니다. 핵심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매일매일 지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싹 무시해버리고 순종하지 않고 그냥 직분, 연조, 소속 이런 것들을 앞세웁니다. 그래서 내면 세계는 새 사람이 아닌 옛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종교적인 여러 가지 수단들을 앞세워서 잘 믿는 것처럼 포장하는 것이 외식입니다. 그리고 외식에 빠지는 겁니다. 이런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우리는 습관화될 수 있는데 외식도 습관화되면 이 고치기 힘든 병입니다. 자기가 외식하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자각하지 못합니다. 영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육신의 생각의 인도함을 받으면서도 그것의 심각성과 그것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느끼지 못합니다. 감각이 없습니다. 그냥 여전히 종교 행위와 이런 직분, 소속 이런 것들로 둘러싸여서 자신이 외식자인지 모르는 채 슬피 울며 이를 갈아야 될 미래가 있음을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언제나 영원히 돼지꼬리표를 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소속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연조로 평가하지 않고 직분으로 평가하지 않고 옛사람으로 사느냐 새사람으로 사느냐 진리로 사느냐 육신의 생각으로 사느냐로 평가를 하십니다. 진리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 조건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다. 자기가 뻣뻣이 살아있는데 진리는 역사될 수가 없습니다. 한 알의 밀이 썩지 아니하는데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처럼 자기가 죽지 않고는 결코 진리가 내 속에서 자리를 잡고 진리가 나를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인도하지 못하면서 말과 여러 가지 직분을 앞세우는 거예요. 묻지도 않아도 자기가 어디 소속돼 있고 어느 직분이라고 이야기부터 합니다. 두 번째, 왜 외식합니까? 진리에 대한 책임감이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는 진리를 때로 어떤지 못 어떤지 전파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이 중차대한 사실을 망각하는 겁니다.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신분을 망각하는 겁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가진 은사나 직업이나 사는 장소가 다 이 말씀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진리를 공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망각해버리니까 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헌신된 삶을, 충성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외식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빠져나와야 됩니다. 다른 것이 나를 이끌고 가려고 하면은 멈춰서서 이것이 복음을 위한 합리적이고도 효과적인 도구인가, 그것을 위한 수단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복음을 위한 것과 별개의 일들은 의미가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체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순위에 있느냐, 아니면 말씀이 다른 것에 밀려서 뒷전이냐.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날은 외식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그것이 반복되어지면 습관화되어지는 외식자, 바리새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대부분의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보다 일이요 돈이 우선됩니다. 예배는 빠져도 돈은 벌어야 되고 성경은 안 읽어도 일하러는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걸 우선순위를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의 심각성을 모릅니다. 그 어떠한 중차대한 일이라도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보다 우선될 수는 없습니다. 사랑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는 그 순간에 삶은 비틀거리게 되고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차이가 있지만 시간이 되면 비틀거리다 쓰러지는 겁니다. 영적인 쓰러짐은 우울함과 똑같습니다. 낙이 없습니다. 의욕이 없습니다. 생동하고자 하는 생동감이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의해서 한결같이 생동하는 그리스도인, 말씀 선포의 즐거움과 보람과 그 영광스러운 미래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 내용과 결과, 원인과 과정이 송두리째 잘못되어진 겁니다. 원인이 없이 결과를, 과정을 갖다 포장하는 것입니다. 기만적인 가짜 신앙입니다. 욕심과 정욕을 숨긴 채 종교적인 거칠에만 있는 것이 외식입니다. 특히 주님이 오실 때가 임박하면 임박할수록 이렇게 세상에 물들어버리고 세상에 취해버려서 영적 감각을 잃어버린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외식적인 것들을 앞세웁니다. 나 어디 소속돼 있어. 자기가 다니는 교회의 규모, 사이즈를 앞세웁니다. 직분을 앞세웁니다. 한국 교회는 직분이 너무 많습니다. 교인보다 직분을 가진 자가 더 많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반증하는 것이냐? 알맹이가 없으니까 거칠애가 많아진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교회가 꼭 같을 수는 없지만 상당수가 그렇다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은 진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살아야 되는데 무슨 직분, 소속, 연조 이것저것 들어서 아는 일부분의 지식을 앞세워서 자기가 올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도 속고 다른 사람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런 의도는 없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나는 정말 구원받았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것. 그렇다면 그는 말씀의 종입니다. 스스로의 종도 아니요, 욕심의 종도 아니요, 정욕의 종도 아니요, 오직 성령과 말씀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는 역할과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가능하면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물론 지혜가 필요합니다. 길거리에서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렇게 외치는 그런 것은 썩 지혜롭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가능하면 맨투맨으로, 그리고 그의 눈높이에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전도는 사람이 제각각의 그 영성의 차이가 있고 관심의 차이가 있는데 일방적으로 쏟아부어가지고는 안 하는 것보다 좀 나을 수 있겠지만 당사자가 담대함을 훈련하는 데 있어서는 유익할지 모르지만 결과에 있어서는 그렇게 썩 기대할 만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야 됩니다. 정형화된 어떤 구호를 외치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거다라고 광의적 의미로는 포함시킬 수 있지만 구체적으로 보면 그냥 자기의 주의 주장에 불과한 그런 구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대는 사탄이 영적인 감각을 무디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사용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현대인들에게 스크린입니다. 요즘은 작은 스크린, 큰 스크린, 그것에 사람들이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는 게 엄청납니다. 그것은 교인이냐 아니냐 구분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 그것으로 부족하니까 이제 스피드.
일 인 일 자동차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경제적으로 조금 넉넉지 못한 나라들조차도 차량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온갖 스포츠, 스포츠가 합법적 도박과 연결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경륜이 그렇고 경마가 그렇고. 그리고 네 번째는 성적인 것, 섹스입니다. 이런 것들이 온통 영적인 감각을 무디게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에 매우 등한히 하도록 사람들을 오염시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저희들은 말씀을 주목하고 말씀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말씀에 갈급한 심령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누군가하고 효과적으로 공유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대상은 무엇입니까? 전체적으로는 다섯 번째죠. 오늘 본문에 무익한 종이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무익한 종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됩니다. 후회합니다. 엄청난 일, 영원히 후회하게 됩니다. 어떻게 살았기에 무익한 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이 달란트 비유에 대한 결론이죠. 여기에 악하고 게으렀다. 악하다. 자기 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생각인데 그 자기 생각은 욕심과 정욕입니다. 욕심과 정욕에 의해서 살았다 이게. 겉으로는 종이었는데 소명받은 그리스도인이었는데 내용적으로는 여전히 자기 욕심과 정욕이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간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게을렀다. 무엇에 게을렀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일에 게을렀다는 겁니다. 자기 일에는 부지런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악하고 게으른 책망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나는 예외이다라고 생각하는 교만이 아닌 내가 그 사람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겸손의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사가 말씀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좋은 효과적인 수단으로 쓰임받고 있는가 아닌가. 설교를 하는 것도 은사요, 병 고치는 것도 은사요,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들 분별하는 은사, 외국어를 잘하는 방언의 은사, 통역의 은사, 그 외에 권면이라든지 위로라든지 지능지수가 뛰어난 예술적 은사라든지 여러 가지 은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사가 자기를 위한 은사, 자기 영광을 위한 은사요, 자기 이익을 위한 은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복음을 위한 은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게으른 종이 아닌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기쁘게 헌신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알고 회개했는가, 그리고 그것을 믿었는가, 그리고 그것으로 내면 세계의 유일한 가치로 삼고 권위로 삼고 그것을 순종하며 그것을 공유하려고 하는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종교적인 습관에 의한 거칠의 신자, 모양뿐인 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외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구하는 무익한 종으로 아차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유익한 종이 되어야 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참 잘하였다. 그러면 우리는 슬피 울며 이를 갈 그런 대상과는 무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가 참 잘했다 칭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사람들 앞에서 영원토록 빛나는 별과 같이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세상을 부러워할 것도 없고 세상에 물들 것도 없고 우리는 진리를 따라서 오직 진리에 순종하면서 진리를 공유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일은 엄청난 사탄의 그 도전과 방해에 직면합니다. 사람들의 몰이해 속에서 우리가 어쩌면 거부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 길을 가야 됩니다. 특별히 친인척들에게 거부당할 때는 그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짠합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포기하고 싶은 생각, 인간관계만이라도 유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속에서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길 바랍니다. 중보기도 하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아침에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이 그랬습니다. 진리의 복음이 없으면 배설물을 만들어내는 티끌과 재에 불과하다. 언젠가 티끌과 재로 돌아가는데 현재는 배설, 먹고 배설물 만들고 먹고 배설물 만드는 정말로 무익하고 무가치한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의 가족과 친지와 우리의 지인들이 배설물을 만들어내는 한시적인 그런 티끌과 재가 아닌 진리가 담겨진 진주와 같은 존재예요. 별과 같은 존재로 세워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의 생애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그들의 생애에 유익을 끼쳐야 됩니다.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은 물질적인 것은 약간 도움을 주는 것이고 일시적인 도움이지만 진리로 도움을 주는 것은 영원한 도움을 주는 것이요, 영원히 후회할 일을 예방하는 가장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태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일에 아름답게 지혜롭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